프로레슬링은 두 선수가 서로 합을 맞추어 준비된 동작을 보여주며 엔터테인먼트를 추구하는 연출된 쇼이지만 기본적으로 선수들 간의 격투를 통해 승자가 나오는 구조로서 격투기와 비슷한 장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프로레슬링과 격투기는 엄연히 다른 분야이지만 보통 레슬러들은 강력한 피지컬과 엄청난 운동신경을 보유하고 있으며 다양한 격투 기술을 링에서 보여주기 때문에 저 선수는 실제 싸움에서 어느 정도의 실력자일까 하는 생각은 프로레슬링을 시청하며 누구나 한 번쯤 가져봤던 궁금증입니다. 또한 실제 격투기 단체 출신 선수들이 WWE에 입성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반대로 프로레슬러가 격투기에 도전하여 성공을 거둔 사례도 많이 있기 때문에 프로레슬러들은 전문 격투기 선수보다는 부족하겠지만 충분히 실전에서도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격투기에서도 성공한 것으로 유명한 바비래실리와 브록 레스너를 제외하고 현 로스터 중 의외의 실전 강자 선수들은 누가 있을까요? 첫 번째 선수는 나카무라 신스케입니다. 국내 팬들에게는 친숙한 격투기 단체인 K1에서 MMA 선수로 활동했던 나카무라 신스케는 격투기 선수로서 3승 1패의 나쁘지 않은 전적을 기록했으며 현재도 캐리언 크로스와 함께 주짓수 도장에서 종종 운동을 하고 UFC 출신인 리들과 주짓수 훈련을 하는 등 여전히 격투기를 수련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주짓수 외에도 프로레슬링 경기 스타일 역시 긴 하드웨어를 이용한 강력한 킥 공격 위주의 hard hitting을 중심으로 한 경기 운영을 보여주는 신스케이기 때문에 WWE에서 실전 강자를 논할 때 자주 언급이 되는 선수입니다. 두 번째 선수는 배런 코빈입니다. WWE에서는 큰 키에 비해 아쉬운 몸과 함께 하드웨어를 전혀 살리지 못하는 경기력으로 많은 기회를 받았음에도 결국에는 NXT까지 내려가 활동을 하고 있는 코빈이지만 프로레슬러 데뷔 이전의 배런 코빈은 미국의 아마추어 권투대회 골든글러브 복싱의 통산 3회 챔피언 출신이며 정식 선수로는 승격하지 못하였지만 최고의 괴물들이 활동한다는 미식축구 선수로도 활동했을 만큼 운동에 재능이 있는 선수였습니다. 현재 주짓수도 수련을 하고 있는 배런 코빈이며 격투기에 최적화된 긴 리치와 체격을 갖춘 코빈이기 때문에 이미지와는 다르게 실전에서는 상당한 강자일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선수는 캐리언 크로스입니다. 앞서 소개한 배런 코빈과 함께 강력한 하드웨어를 갖추고 있지만 그러한 피지컬을 전혀 살리지 못하며 굼뜬 움직임과 어설픈 타격 기술로 인해 경기력적인 면에서 늘 혹평을 받는 선수이지만 캐리언 크로스는 주짓수 퍼플 벨트 소유자로서 도장에서 관원들에게 직접 주짓수를 훈련시킬 정도로 실전에서 강력한 선수입니다. 또한 링에서는 어설픈 타격 기술들도 격투기 훈련 때는 묵직하게 잘 구사하는 편이며 이러한 격투기 실력뿐 아니라 기본적으로 압도적인 피지컬을 소유한 크로스이기 때문에 WWE 내에서도 충분히 강자로 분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 선수는 데미안 프리스트입니다. 데미안 프리스트는 프로레슬러가 되기 전 아버지로부터 가라테를 배운 무술가였으며 UFC에서 경기를 가지는 것이 꿈이었을 만큼 격투기를 예전부터 접해왔던 선수입니다. 프로레슬러로 활동하는 지금도 복싱으로 유산소 운동을 할 만큼 꾸준히 격투기를 훈련하고 있으며 프로레슬링 경기 시 긴 다리를 이용한 킥 공격을 매우 잘 구사하고 운동 능력 역시 체격에 비해 매우 뛰어난 데다가 앞서 봤던 선수들과 같이 강력한 하드웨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데미안 프리스트 역시 실전에서 매우 강한 선수로 예상됩니다. WWE에서 실전에서도 강할 것 같은 선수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실전에서 강할 것 같은 선수들은 누가 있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